얘들아, 내 목소리 들려? 이거 기름 두르고 해야 돼? 식용유만 되겠지? 징그러워! 지금인가? 지금인가? 아! 어... 초장이랑 다대기장도 추가하는 게 낫겠다고 보냐? 하... 결국 개불을 먹는구나, 스바.
순망님 걱정 마세요. 우리 마누라도 개불 싫어했는데 먹고 나면 다음날 피부 뽀송뽀송해져서 매니아 되었어요.
잉? 먹으면 피부가 뽀송뽀송해진다는 게 뭔 말이야? 개불에 무슨 효능이 있는데요? 콜라겐이야? 그것도? 아, 개불 생긴 거 어떻게 생겼는지나 볼까? 진짜 같이 생겼는데? 개 같이 생겼는데? 그래서 이름이 개불이라고? 왜? 아니 근데 진짜 같이 생겼다.
어릴 때 할머니가 해주신 말씀이 생각나네요. 바다에 빠져 죽으면 그게 떨어져서 개불 된다고 하셨는데.
순망님 방제 실천 중이신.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 정말. 아니 근데 저거 보여? 미션 들어온 거? 다섯 조각 삼키기까지의 구워 먹기. 아, 아깝다. 고현님 안녕하세요. 저요? 애들 계산 못한다고 긁었다가 개불 처먹는데요? 왜요? 개불 먹는 거 처음 봐요? 뭘? 개불 맛있는데 왜 그럼? 무슨 맛으로 먹는데? 진짜 자기 개불 먹어봤고 꽤 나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물어보자. 나 개불 먹어봄 호. 나 개불 먹어봄 불호. 아, 모르겠고 존나 재밌다. 투표해줘. 이 새끼들! 이 새끼들! 투표소 뭔데?
봐봐. 님, 개불 뭔 맛이에요? 무슨 맛 때문에 개불 맛있다고 생각했어? 대답이 없는 거 보니까 맛없는 거지.
기름장에 찍어 먹으면 고소해서 맛있음.
그러니까 양념 발사대란 얘기잖아. 네. 흠, 다 기름장 얘기하는데? 야, 그러면은 불호라고 했던 애들 얘기해봐. 어이, 이거 이거 뭔 맛이냐?
은근 단맛남.
너 맛없다 했잖아. 맛없다고 했는데 왜 갑자기 은근 단맛 난다 그래? 빨리 맛없다고 얘기하라고.
투초 잘못함.
아씨. 님, 님 이거 왜 불호예요?
식감이 좋다는데 생각보다 단단함.
아, 식감이 생각보다 더 단단하다고?
약간 비린향도 있었고.
아, 비리잖아, 봐봐. 꼬독꼬독하다고? 음, 한 명만 더 물어볼까? 님, 님도 불호라고 했죠. 님은 왜 불호였음, 개불?
제가 다시마도 비려서 싫어하는 수준이라.
아, 조졌다. 나도임. 나도 다시마 비려서 안 좋아해. 비린 맛이 조금만 있단 얘기네, 그러면. 얘들아, 배달 왔다고 하니까 갔다 올게. 개불 갖고 올게. 아, 같이 생겼어! 아, 근데 비린 냄새 나는데, 이거? 일단 참기름부터 까. 참기름 맛으로 먹는 거랬으니까 참기름 까고 사진 찍어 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움직여! 그 산낙지처럼 움직여! 사진 보여줄게. 영상도 찍어달라 그래서 영상도 찍었거든요. 잠시만요. 보임? 어, 움직인다고.
이야, 의사가 실력이 좋으면 살리겠는데요?
아, 이걸 어떻게 살려! 아니요, 저 소라도 안 먹어봤어요. 나 소라랑 골뱅이도 안 먹는단 말이야. 둘 다 먹어본 적 없어. 냄새, 냄새, 냄새 비린 이상한 것 같은데. 한 입, 한 입만 먹어볼게. 아, 호들갑 아니야! 아, 식감이 이상해. 그 아까 누가 골뱅이랑 소라 얘기했잖아. 식감이 딱 그 정도로 뭔가 단단한데? 꼬독꼬독이 아니야. 뭔가 식감이 좀 단단한데? 아, 비려. 이번에는 참기름장 존나 비빌 거야. 이렇게 적셔가지고 먹으면. 아! 짜고 비려! 아니, 이게 안 신선하다고? 이거 뭐라고! 움직인다고! 움직인다고 이거! 얘 강 건너 불구경, 불구경처럼 보지 말라고. 나는 이게 현실인데. 존나 서럽게.
우리는 강 건너 불구경이니까 당연히 개꿀잼 아님. 진짜 모름.
그래도 먹을만하죠. 근데 묘, 묘하게 단맛이 있긴 하다. 은근한 단맛이 있긴 한데. 아, 근데 지렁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니까 기분이 묘해. 그러면 이거를 불에 구워서 오라고? 다섯 개를 불에 구워오란 얘기? 그러면요, 제가 가서 이거 불에다가 구워오면 되는 거죠. 프라이팬에다가 이거 구워올게. 그러면은 얘들아, 내 목소리 들려? 이거 기름 두르고 해야 돼? 식용유만 되겠지? 징그러워! 굽기가 이분하게 구웠는지 모르겠어. 이 정도임 어떤? 원래 이 색이었는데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면서 그러니까 지렁이가 터졌어!
자, 자기 최면할까요?
응?
이건 우설이다.
우설도 안 먹어봤어 이 새끼야. 야, 한 입에 한 입에 와그작하고 먹을까? 그러고 없을까? 초장에 버무려서 먹겠습니다. 한 입에 먹는다. 나! 나 개구리도 먹었고 오리 대가리도 먹었고 개불도 먹을 수 있어.
야, 그거 알아? 이거 묘하게 단맛 나가지고 단맛에다가 초장이랑 같이 있는데 한 번 구웠잖아. 그래서 끝맛이 피카츄 돈가스 맛 난다? 학교 앞에서 파는 그 싸구려 피카츄 돈가스의 그 단맛이 난다고. 그럼 맛있었겠네요. 아니 근데 식감이 돈가스가 아니라니까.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힘들지? 나 양치하고 올래.